영탁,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 빛나는 별. 서울에서의 성공적인 콘서트 이후 이제 4월에 광주 콘서트를 준비하며 분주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의 연습실에 뜻밖의 방문자 MC 김성주가 찾아왔을 때 영탁은 감격과 놀라움으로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김성주의 격려 속에 그는 다시 한번 무대에 대한 열정과 자신감을 불태웁니다. 광주 콘서트 준비 과정은 영탁에게 또 다른 도전이었으며 그의 목표 달성에 대한 압박감도 컸지만 김성주의 따뜻한 격려가 그의 마음을 다잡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영탁은 트로트 가수로서 뿐만 아니라 다방면에서 재능을 발휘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예술가입니다. 그의 유머와 친근함, 예술에 대한 헌신은 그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영탁의 음악 여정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경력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는 연기자로서도 활약하며 드라마와 예능에서도 그의 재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의 예술적 열정과 프로페셔널함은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자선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영탁은 사회적 책임감과 인류애를 실천하는 모범적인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선행과 예술적 성취는 그를 한국 연예계의 자랑으로 만들며 그의 성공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영탁의 노래는 그의 열정적인 마음을 담고 있으며 그의 무대는 항상 새로움과 진정성으로 가득 찹니다. 그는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하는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계에 빛나는 보석입니다.